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 사주행위가 여러분께 이 여학생, 올해 나이가 이제 19세 된 여학생입니다. 여학생의 사주를 놓고 이 학생이 올해 이제 경자년에 수능 시험을 보고 내년에 이제 대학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학생의 이제 어머님께서 이 학생의 올해 이제 시험운이 어떤가 이러한 것을 이제 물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은 이 시험운과 관련된 이 사주 이야기를 여러분께 또 재밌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여학생이 이제 서울의 상위권 대학입니다. 뭐 경희대학교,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 연출과 관련된 과입니다. 그리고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의 이제 연출과 관련된 과에 올해 이제 시험운이 어떤가, 올해 합격은 하겠습니까? 이러한 것을 이제 물어오셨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학교가 좀 상위권이다 보니까 또 좀 애매해서 제가 어떠한 또 방편을 쓰면은 또 쉽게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의 이제 올해 시험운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과 또 재미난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학생이 이제 먼저 사주를 보면 이 학생은 이제 임오년 계묘월 갑신일 정묘시에 이제 태어났습니다. 자, 흘러가는 이제 10년 대운은 4대운입니다. 임인, 신축, 경자, 기해, 무술, 정유, 병신, 을미, 갑오 대운으로 이제 운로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볼 때 가장 중요시 봐야 되는 게 이제 신약, 신강을 이제 일단 봐야 됩니다. 그래서 태어난 달이 아주 중요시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은 이 묘달에 이제 토끼달입니다. 토끼달에 갑목일간으로 태어났습니다. 큰 나무입니다. 갑목은 큰 갑목일간으로 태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묘달이라고 하는 것은 음력 2월입니다. 양력으로는 3월입니다. 임, 묘, 진. 이래서 음력 1월, 2월, 3월을 이제 사주명리학에서는 임묘진 이래서 봄이라고 합니다. 양력으로는 2, 3, 4, 2, 3, 4월입니다. 그래서 임묘진을 이제 봄의 계절, 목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은 본인이 이제 목으로 태어났는데 목의 계절에 이 목으로 태어났습니다. 봄의 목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월지에 이제 뿌리를 단단히 박아서 이 사주는 이제 신강사주입니다. 그리고 여기 시지에 보면 또 묘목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뿌리를 박고 여기에도 뿌리를 박고 이래서 이 여학생이 사주는 이제 상당히 강합니다. 일단 사주가 강하면은 공부하는데도 인내력이 있어서 공부를 또 잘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금생수 이렇게 또 인성이 또 이렇게 발달이 돼 있어 가지고 수생목 이래서 아마 이 여학생은 공부도 뭐 아마 상위권에 들어가는 그러한 공부 실력을 갖춘 이제 학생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연극영화과 연출과를 가려고 하면은 일단은 식상을 써야 됩니다. 식상. 본인이 이제 일단 목생화, 그래서 내가 이제 내 기운을 빼서 내가 이제 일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제 내 능력을 발휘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이제 사주학에서는 식신상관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연극영화과, 연출과 관련된 과는 식신보다도 일단 상관이 발달이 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은 이제 또 상관이 상당히 발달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목생화, 그래서 시간에 보면 상관이 이렇게 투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관이 또 뿌리를 박았습니다. 여기 목에 목생화, 그래서 뿌리를 박았고, 그리고 또 여기 연지에 보면 또 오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상당히 이제 상관이 발달된 그러한 사주기 때문에 아마 연극영화과 연출과나 뭐 아나운서 무슨 기자 이런 쪽으로 가면 상당히 이제 팔자가 좋아서 그런 쪽으로 사주가 이제 발달이 돼서 그쪽 계통에서는 이제 상당히 일을 잘해서 아마 여러 사람으로부터 능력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올해 운을 보면은 이 경자 대운입니다. 경자. 자, 여러분, 이 경자면 이제 금생수입니다. 금수가 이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여학생의 사주에 보면은 이 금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본인이 앉아있는 이 일지에 보면 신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생수, 이래서 이 금수의 세력이 좀 상당히 또 강합니다. 본인도 강하고 이 상관도 강하고 금수의 세력, 그러니까 인성과 뭐 편관의 세력도 이제 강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오행이 이 토만 없고 이제 골고루 이렇게 돌아가는 그러한 오행이 이제 골고루 돌아가는 그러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이 아마 사주에 토만 하나만 있었다면은 이 사주가 아주 상당히 좋은 그러한 사주입니다. 자, 그런데 이 토가 울로에서는 들어옵니다. 울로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 대학교만 이제 잘 들어가서 그 학교 졸업만 잘하면은 아마 이 여학생이 이제 꿈꾸는 그 연극영화과 연출과나 아니면은 뭐 아나운서 이런 쪽으로 이제 가서 아마 상당히 발복하는 그러한 사주입니다. 자, 그런데 그리고 이제 사주에 보면은 또 묘신 기문관살이 있습니다. 이 기문관살이 여러분들 이 사주가 신약할 때는 이 기문관살이면 이 정신적으로 몸이 상당히 아프고 이 우울증, 이 정신적인 증세가 일어나는 그러한 기문관살이 되는데, 이 여학생은 사주가 상당히 신강한 사주에서 이 기문관살이 이제 들어옵니다. 양쪽으로 묘신 기문, 묘신 기문 이래 기문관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여학생은 사주가 신강하면서 상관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뭐 연극영화과 연출과 아니면 뭐 어떤 아나운서 아니면 기자 이런 데로 가면은 아주 귀신같이 일처리를 잘하는 그러한 좋은 귀문관살입니다. 이 귀문관살도 사주가 약할 때 들어오는 거는 이 정신적으로 머리가 아픈 우울증 이러한 귀문관살이지만 이렇게 사주가 강할 때 들어오는 이 귀문관살은 원국에 있는 이 귀문관살은 아주 귀신같이 일을 잘한다. 그래서 그게 통해서 크게 이제 또 발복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사주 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에 이제 금수가 많은데 올해 경자년에 이제 금수가 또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금수가 많이 들어오다 보면 이 사주가 이 불이 조금 꺼지는 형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불이 약해지는 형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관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신자 또 합이 돼서 이 물의 세력이 상당히 커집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 불이 사주 원국에도 이제 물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금생수, 이 생을 받은, 금의 생을 받은 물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운에도 또 금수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금수가 들어오고 또 현재 14대운입니다. 여기 또 금이 토생금이라서 이 금생수, 금과 수의 세력이 상당히 강해집니다. 물론 요 토가 물을 좀 막아준다 해도 일단은 토생금, 금생수 이래서 이 물의 세력이 좀 강해지기 때문에 이 상관이 이제 극을 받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본사주에게 이제 학교를 남쪽으로 이제 가령 뭐 청주대 연극영화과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알아줍니다. 그런데 학교는 이제 서울의 상위권의 경희대나 중앙대를 이제 가려고 하니까 아래쪽은 또 남쪽을 써야 됩니다. 이때는 남쪽을 써야 되는데 그래서 뭐 학교는 서울에서 이제 서울에 진학을 하려고 한답니다. 서울에 있는 학교에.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도 이제 또 되도록이면 강북보다 강남 쪽으로 이제 학교를 선택하라고 했는데 이 또 본인이 원하는 학교가 경희대, 중앙대가 이제 북쪽으로 있습니다. 북쪽으로. 그래서 올해 이제 운로가 가령 이제 뭐 화로 들어왔으면은, 화로 들어왔다면 이 상관이 강해지니까 나도 강하고 상관도 강하고 그러니까 뭐 충분히 합격을 할 수가 있는데 올해 물론 공부를 잘하니까 운이 안 좋더라도 이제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높습니다. 일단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운이 좀 안 좋은 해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여러분들도 이런 것을 이제 배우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화가, 화, 정화, 이 상관을 이제 써야 됩니다. 내가 활동적인 거고, 내가 연극영화과, 연출과, 뭐 아나운서 이런 거는 이 상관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상관이 튼튼해야 됩니다. 근데 금수가 많이 들어오다 보면 이 상관이 좀 이제 꺼지는 형국도 됩니다. 이럴 때는 그 육친에 보면 이 상관이 이제 할머니가 됩니다. 할머니. 여러분들 이래 보면은 내가 가서 갑목이 가서 극을 하는 게 저겁니다. 저기 이제 토입니다. 토. 자, 토인데 이 사주에 이제 토는 없습니다. 그래서 토를 생해주는 게 이제 아버지의 어머님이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본인에게는 할머니가 됩니다. 할머니. 상관이. 그렇기 때문에 요러할 때는 이제 시험, 이제 올해부터 이 지갑에, 이 여학생의 지갑에 이 할머니의 이제 사진을 이렇게 꽂고 다니면은 그 할머니의 좋은 기운이 나를 도와줍니다. 이 상관이 용신이기 때문에. 용신이 아니면 할머니 사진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 상관이 또 용신이고 내가 가고자 하는 그 학과도 이 상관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제가 그 학생의 지갑에 할머님의 이제 사진을 놓고 1년을 이제 열심히 공부하면은 이 할머니의 좋은 기운, 할머니가 날 도와주는 그러한 사주이기 때문에 공부만 열심히 한다면 할머니가 틀림없이 도와줘서 합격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상관이 꼭 이렇게 필요할 때 극을 받을 때는 그 할머니의 사진을 가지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할머니가 살아계시면 할머니를 자주 찾아뵙거나 아니면 할머니가 돌아가셨으면 할머니의 산소를 자주 가다 보면은 그 할머니의 좋은 기운이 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적의 기운보다 더 좋습니다. 이렇게 육친을 쓰는 것이 그 부적의 기운보다 더 좋습니다. 그래서 본사주행이가 할머니 사진을 꼭 이 학생의 지갑에 넣어줘서 1년 동안 가져다니고 또 시험 보러 갈 때는 꼭 가져가가지고 시험을 보면 합격을 한다. 이렇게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올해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이 여학생이 시험운이 어떤가, 자, 이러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행이의 사주 이야기를 또 재미있게 들어주신 분들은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